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제 스페인 황실에서 개최한 문재인 대통령을 위한 국빈방문 행사 보셨나요? 많은 분들이 거의 감동의 도가니에 빠지신 것 같더라고. <laughs> 실시간 동접자가 36,000원이 넘었다고 하더라고요. 예, KTV인데. 와, 진짜, 예, 행사의 그 웅장함이라고 해야 되나? 예, 품격이라고 해야 되나? 예, 정말 너무 놀랍고, 야, 저렇게, 이게 성대한 행사는 전 처음 본 것 같아요. 예, 저 스페인 황실에서 얼마만큼 문재인 대통령을 예우하고 존중하는지가 느껴졌다고 해야 되나요? 거의 영혼을 끌어서 준비한 행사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진짜 눈물이 왈칵 쏟아질 만큼 진짜 감동적이었는데, 제가 보고 나서 그 스페인에 대한 그 호감이 생겼다고 해야 되나? 원래 스페인이라는 나라를 좀 좋아하긴 했는데, 이번 행사를 보면서, 와, 예. <laughs> 스페인에 여행 가고 싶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예, 스페인이란 나라에 대해서 정말 그 호감이 생겼습니다. 예, 근데 제가 유튜브를 보다가 깜짝 놀란 게 뭐냐면, 밑에 싫어요가 900명이 넘더라고요. <laughs> 아니, 도대체 이 국빈방문 행사, 문재인 대통령이 한 나라의 수반으로 해외에 나가서 저렇게 극진한 대접을 받는데 싫어요가 900명이 넘는 거야. 그냥 문재인 대통령이고 다 싫은 거야. 예, <laughs> 다 싫은 거예요. 그러고 나서 제가 네이버를 딱 봤어요. 당연히 이 정도 행사고 하면은 뭐 기사라도 한 줄 있을 줄 알았는데요. 네이버 전체 통틀어서요. 한 페이지 안에, 뉴스 기사 안에 스페인 대통령 오스트리아 한 번 없어요. 다 윤석열 뭐 이준석으로 도배해요. <laughs> 야, 진짜 이 정도라 그러면은 그냥 언론이 알아서 그냥 생을 까는 거잖아요. 대통령의 이 국빈방문이라든가 이 해외 활동에 대해서. 그러니까 대통령이 칭찬받고 나라의 위상이 올라가는 건 관심이 없는 거야, 그냥. 어쨌든 이 정부가 망하기 위해서 이 정부에 유리한 것들, 대통령한테 유리한 기사는 다 숨겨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보면 G7도 보면 스가의 업적이라고 하면서 막 이렇게 올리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의 이 심리는 어디서 올까? 이 사람들의 심리는 어디서 올까? 저는 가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김양호 판사의 이 판결문에서 이 대한민국 이 기득권의 이 부패한 기득권들의 이 카르텔과 이들의 정신세계를 너무 적나라하게 커밍아웃 해버렸다고 해야 되나요? 김양호 판사의 이거는. 다시 말해서 해방이 되고 나서 과연 한국에 많은 사업체를 두고 재산을 두고 2대 3대를 걸쳐 살아왔던 일본 사람들은 과연 패망한 일본으로 돌아갔을까? 저는 안 돌아갔을 거라고 봐요. 한국에서 깡패짓하고 예, 유흥업소 종사한 일본 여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한국에 돌아갔을, 그러니까 미국 일본으로 돌아갔을까? 저는 안 돌아갔을 거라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의 어떤 조폭 문화, 이런 그 유흥 문화라든가 이 이 천민 자본주의의 그 전통이 그대로 남아있는 거고, 소위 대한민국의 대기업이라고 하는 것들은 그들의 재산과 이렇게 축적된 거잖아요. 그러고 나서 전쟁이 터지고 더 큰 그들에게 기회가 오고, 예, 기득권으로 다시 발돋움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고, 그들 입장에서는 여전히 나는 일본인으로서 한국을 지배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지배계급의 논리를 그대로 갖고 있기 때문에 한국은 여전히 식민지 상태라고 믿고 있는 거예요. 그게 김영호 판사의 판결문에서 정말 적나라하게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이 대한민국이 잘 되고, 예, 진보하고 민주정권이, 예, 민주화되고 이런 건 얘는 볼 수가 없는 거야. 이 국토를 파헤치고 다 엉망진창으로 만들고 부동산 왕국으로 만들어서, 예, 이 나라를, 예, 일본에 보다 못한 나라로 만드는 게 얘네들의 목적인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진짜 이 대한민국의 젊은이들이 이 어떤 역사적인 어떤 추론이나 이런 지금 현상이 왜 이렇게 일어날 수 있는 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정말 깊이 한번 사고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좀 가져보면 좋겠어요. 그렇다면 진짜 지금의 청년이 국짐당을 지지할 수는 없는 거거든. 그게 오히려 정말 너무나 아이러니하고 부끄러운 일인 거죠. 예. 진짜 이 국짐당은 진짜 이 아무리 민주당이 진짜 썩어 빠졌다 하더라도 이 국짐당을 따라갈 수는 없죠. 근데 이번에 이제 이준석도 워낙 이제 언론들이 진짜 거의 뭐 백마타고 초인 수준으로 끌어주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준석은 페미를 제외하고 어떤 이슈에 대해서도 단 한 번도 제대로 얘는 제가 제대로 말을 하는 걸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최소한 얘가 당대표가 되면은 이 부동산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원칙대로 할 거라고 하는 사람들의 그런 그게 있었잖아요. 예상이 있었잖아요. 최소한. 지 얼굴 팔기 위해서라도. 근데 이준석이 당대표 되기 전에 딱 한마디 했죠. 감사원에서, 예, 받는 게 최고다. 그러고 나서 여론에 밀려서 권익위에다가 이렇게 제출을 했습니다. 검사를 받겠다고. 그러고 나서 여론이 차단됐어요. 그러고 나서 알고 봤더니 얘네가 개인정보 그 활용 동의서를 제출 안 한 거야. <laughs> 그러니까 권익위에서 야, 당장 제출해! 그러고 나서 이제 여론이 불리해지니까 이준석이 지금 뭐라고 하냐. 검찰에 가서 의뢰를 받는 게 어떠냐라고 해요. 여러분, 검찰에 가면 언제 수사가 나올지 모르고 결과가 나올지 몰라요. 그냥 막판에 이제 시간 끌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의 꼼수, 소위 말해 이 기득권들의 논리를 그대로 답습하는 애예요. 나이만 젊었을 뿐이지 그냥 얘는 그냥 정신은 주호영이고 김종인이랑 그 차이가 없는 애인 거예요.
그런데도 얘를 공정인의 청년인에 띄워주고 있는 걸 보면 너무 놀랍죠. 근데 지금 고발뉴스에서 이준석의 병역 비리에 대해서 깠어요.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얘네들의 이런 비리는요, 우리 쪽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쟤네 내부에서 나오는 것들이거든. 이미 가로세로, 저기 가로지기 연구소에서 이미 쟤에 대해서 깠어요. 몇 년 전에. 이 병역 비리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산업기능 요원으로 근무하면서 그 두 달의 마지막 두 달이 비거든요. 그 마에스트로 과정에 얘가 지원했다라는 거. 근데 마에스트로 과정은 대학생만이나 고등학교 졸업한 사람만이 지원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혜택이란 혜택은 다 받은 거죠. 산업기능 요원으로서의 혜택도 받으면서 병역특혜도 받으면서 그것도 제대로 안 해가지고 마에스트로 과정에서도 얘 돈 다 빼먹는 거야. 근데 알고 봤더니 하버드도 다 전액 장학금으로 갔어. 근데 얘의 이런 삶을 이렇게 보면 박근혜한테 픽업되는 것도 과정을 보면요. 정말 얘 부모를 보고 싶다는 생각이 저는 많이 들더라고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이 대치동 엄마가 괜히 대치동 엄마가 되는 게 아니거든요. 이 애도 어느 정도는 따라주고 이 부모가 최대한의 재력과 이 정보력을 활용해서 자식한테 최고의 그 자리를 마련해주면 그거에 가서 걔가 어느 정도까지 활용을 해서 최대치의 결과를 내는 게 대치동 아줌마의, 대치동 엄마의 그 룰이에요. 그러니까 애도 애만큼 따라주고 부모는 재력과 모든 이 정보력을 동원하는 거지. 근데 이준석이 걸어온 길을 보면요. 정말 이 부모가 엄청난 정보력을 동원해서 자식한테 만들어줄 수 있는 스펙에 의한 스펙은 다 만들어준 거예요. 모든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는 다 준 거야. 그리고 얘는 거기서 어느 정도의 자기 재주를 가지고 거기서 활용해서 다 뽑아 먹은 거고. 그러니까 특혜란 특혜는 다 받은 거예요. 얘가 걸어온 길을 보고 있으면 모든 것이 다 특혜, 특혜, 특혜거든요. 근데 이 특혜는 얘 혼자서 이룩한 것이 아니라 얘는 스스로 그거를 자기가 경쟁에서 이겼다고 하지만 사실은 이 주변의 이 부모와 이 재력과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얘한테 최대한의 이 시소를 준 거고 얘는 거기서 나름대로 다 뽑아 먹을 수 있는 기본적인 능력을 갖고 있었던 거거든. 그러니까 정말 딱 대치동 <laughs> 아이의 전형이에요. 알만한 사람은 다 알만한 정도란 말이에요. 걸어온 길을 보면. 그러니까 이런 애가 조국 장관이나 조민이 그에 대해서 비판을 할 자격이 1도 없다라는 거지. 그리고 이런 애를 공정의 타이틀이라고 하면서 조국이나 조국단을 비난하면서 이준석을 묻힌 마치 공정의 화이슬로 이렇게 삼는 20대의 사람들은 정말 한 번쯤 다시 생각해봐야 돼. 내가 진짜 과연 정상적인 사고를 가진 정보, 제대로 된 정보를 가지고 지금 쟤를 지금 추종하고 있나.
어떻게 보면 이준석은요, 지금 언론들이 이 사람을 정치의 희망이고 미래고 청년의 희망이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사실은 지금 이준석은 지금 이 나라 청년의 암울한 미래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지금 청년들이 사고력이나 정보력에서 지금 따지고 지금 헝클어져 있는가. 그리고 이 친구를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진짜 <laughs> 아주 분기탱천한 상황이죠. 이제는 이제 윤석열에 대해서도 좀 검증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빨리 들어오지? 하면서 <laughs> SS를 칩니다. 예, 제가 볼 때는 나중에 윤석열이 얘 가만 안 둘 것 같아. <laughs> 근데 여러분, 지난주에 한참 윤석열 X파일이 회자가 됐었죠. 그때 윤석열이 국짐당에 들어온다고 했다가 아이 뭐 나 나중에 들어올 건데 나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하면서 말을 또 빼버려요. 근데 여러분, 윤석열이 간보기를 하는 것 같은데 자세히 보시면 본인은 말을 하지 않으면서 하나하나씩 이렇게 전원을 통해서 이제 사진을 보여주고 기자들한테 얼굴을 노출하면서 점차적으로 점증적으로 노출을 늘려요. 마치 건축물에 이 철골을 쌓듯이 하나하나 쌓아가고 있거든요. 이 건축물에 이 철골을 쌓는 거는 이미 건축물을 어떻게 지을 거라고 빅픽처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 사람을 지금 관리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윤석열은 왜 이렇게 관리를 받아야 되는가? 왜 본인의 목소리를 제대로 낼 수 없을 만큼 관리를 받아야 되나? 물론 당연히 어설프게 나왔다가 망가질 수도 있죠. 근데 본인이 본인의 약점을 너무 잘 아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조심스럽게 자기 컨텐츠 없이 계속 전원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는 이제 공보관을 뒀네, 뭐 조선일보, 동아일보 기자까지 다 이제 대변인으로 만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하나 이제 자기의 껍데기를 벗겨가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엑스파일을 봤다라는 사람은 없어요. 하지만 이 엑스파일이 실존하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왜냐, 이 황교안이 이 법무장관 할 때 만들었다라고 하잖아요. 제가 볼 때는 충분히 가능해요. 왜? 윤석열은 제가 볼 때 이명박 그쪽에 검찰들이나 이명박한테 많이 보호를 받았어요. 박근혜 시절에도. 그럼 박근혜 시절에서 윤석열을 건드리지 말고 계속 이렇게 건드릴 수는 없지만 이 사람을 언젠가는 건드릴 수 있다라고 한 그 전제하에 뭔가를 만들어놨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되치기를 당한 거죠. 예. 그럴 시기도 없이. 근데 제가 이 엑스파일의 존재가 확실히 존재하고 있구나라는 걸 확실하게 느낀 게 뭐냐면은, 지난주에 제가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 구글에서 윤석열 파일. 네이버에서 윤석열 파일 검색을 해봤어요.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네이버는 본인들이 숨겨주고 싶은 사람의 이 불리한 기사는 다 검색을 못하게 막거든요. 보면 권선동이나 나경원이나 윤석열이나 한동훈이나 불리한 기사는 다 검색이 안 되게 만들어놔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구글에서 윤석열 파일을 딱 치잖아요. 그러면은 윤석열 파일과 관련된 이 관련 기사들이 쫘르륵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여의도 정가 놔둔다는 검사 윤석열 파일의 정체는, 여권의 이관계, 야권에서 등장한 윤석열 파일의 정체는, 윤석열 파일을 말했던 송영길 모든 것을 검증받아야 한다. 예, 그래서 쫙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 네이버 뉴스에 들어가서 윤석열 파일을 치세요. 그러면은 앞면에 쫙 장식하고 있는 게 뭐냐? 국민의힘 야수처의 흑심, 윤석열 수사에 명운 걸린 공수처. 공수처는 왜 이 시점에서 윤석열을 입건했을까? 공개 행보 다음날 윤견은 공수처, 국민의힘 윤석열 죽이기, 김기현 공수처 수사 윤석열 탄압 흑심 드러내. 여러분 윤석열 파일 쳤는데 공수처가 윤석열을 탄압한다라는 기사가 앞뒤 다 도배하고 있어요. 윤석열 파일이 검색이 안 돼요. 구글에서 치면은 수십 개의 기사가 뜨는데 네이버에서는 단 한 건의 기사도 검색이 안 돼요. 다시 말해서 윤석열의 파일은 폭발성을 가지고 있다. <laughs> 네이버가 숨길 정도로 폭발력을 가지고 있다. 저는 개인적으로 윤석열 장모나 윤석열 와이프도 정말 심각하지만 특히 와이프의 인생은 거의 예, 세상에 공개되면 영화죠. 근데 제가 볼 때 가장 리스크는요, 윤석열 자신이에요. 한동훈의 핸드폰. 한동훈의 핸드폰이 공개되는 건 제가 볼 때 최순실의 태블릿이 공개되는 거에 거의 100만 배 수준의 메가톤급 저는 충격을 줄 것 같아요. 예. 진짜 리스크는 윤석열 자신이다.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윤석열의 인생은요, 검사였다는 사실을 제외하면요, 단 하나도 제대로 알려진 게 없고, 사실 말이 안 되는 게 너무 많아요, 여러분. 네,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세요.